신랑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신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신부님?
네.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크고 힘차게 맹세하였습니다. 부부간 변치 않는 사랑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서로를 성숙한 인격체로 상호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누구나 연애 시절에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존중하면서 사랑을 키워갑니다만, 결혼을 하고 함께 생활하다 보면 서로가 익숙해져서 자신도 모르게 쉽게 말하고 쉽게 행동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내가 존중받고 싶다면 먼저 상대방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신랑과 신부가 서로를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앞으로 함께 생활하다 보면 지금까지 서로 다른 가정과 문화에서 자라왔기에 자연스럽게 각자의 개성과 특성이 드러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서로가 비록 사소한 언행이라도 조심하면서 부부간에 지켜야 할 선은 반드시 지키고려 노력한다면 모두가 부러워하는 화목한 가정을 이루리라 믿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여인호 군과 신부 최지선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인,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일 주례 경봉수.